워니아빠.
전면의 커버를 탈거한 후 배터리를 뺍니다. 구입 후 버튼 시동을 사용하기 위해 배터리를 연결해야 합니다. 영상과 같이 배터리에 증류수를 보충한 후 증류수가 새지 않게 꽉 닫아줍니다. 배터리를 빨간색 플러스 극과 검은색 마이너스 극에 알맞게 연결한 후 배터리를 고정하고 커버를 닫아줍니다. 오일 주입을 위해 오일 커버를 제거합니다. 발전기는 구입 시 엔진오일 없이 배송됩니다. 충분한 엔진오일을 채우기 전에는 시동을 걸지 마십시오. 갈대기나 오일통을 활용하여 사행정 엔진오일을 주입합니다. 반드시 발전기를 수평으로 한 후 오일량을 확인하십시오. HD-LC 삼천오백 아이의 오일량은 영 점 육 리터입니다. 연료 휘발유 주입을 위해 연료캡을 제거하고 연료 휘발유를 주입합니다. HD-LC 삼천오백 아이 연료 탱크는 십 리터입니다. 브레이크 레버를 스톱으로 위치를 옮기면 바퀴가 고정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엔진이 작동한 후 스위치 레버를 on 상태로 돌려줍니다. 이에스씨 버튼은 연결한 전자기기의 필요 출력만큼 발전기 출력을 조절합니다. 연료 절감과 소음을 줄여줍니다. 초크 상태에서 엔진이 작동하지 않으면 스위치 레버를 on에 두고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